안녕하세요. 미국에서 통증 치료를 가장 잘하는 성민산삼 한방병원 서영수 원장입니다. 산삼은 예로부터 신비의 어, 영약으로 신초라 불렀습니다. 오늘부터 산삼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삼의 기원과 산삼의 효능, 그리고 왜 산삼을 먹어야 하는지, 어떤 산삼을 구입해야 하는지, 산삼을 복용하는 방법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산삼이 무엇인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산삼은 창조주께서 당시 그대로 사람의 손을 거치지 않고 야생적으로 자라게 한 산삼을 천종산삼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예로부터 고려인삼이라 하여 한국말로 고유 명칭인 심, 방추 등이라 불리웠습니다. 야생산삼은 일반적으로 매우 느린 속도로 자라며 씨를 섭취한 새의 배설물이 땅에 떨어져서 싹이 트고 이후 여러 해에 걸쳐 잎과 줄기의 개수를 늘리면서 뿌리를 깊이 들이우게 됩니다. 산삼의 생존법을 보면은 성장에 위협을 주는 환경이 발생하거나 위험 요소가 많게 되면은 자기 치료를 위한 휴면 상태에 들어가는 특이한 생존법을 지니고 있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산삼의 기원입니다. 산삼의 기원으로 과거 산삼의 주산지는 중국 동북 삼성 지역과 한반도, 연해주 일부였습니다. 특히 고구려 영토 안에서 자라는 삼을 중국 삼의 삼과 달리 고려삼이라 불리웠습니다. 고려시대와 조선시대의 양반가의 예물로서 많이 쓰이던 산삼은 재물과 복, 건강을 불러들이는 하늘이 내린 선물로 여겨지며 임금에게 진상되었습니다. 그러나 중국의 고려 조정에서 요구하는 산삼의 양이 점차 많아지며 수량을 맞추기 위해서 백성들은 고되게 산삼을 찾아 나서야 했습니다. 이시진 선생님이 저술한 본초 강목에서는 십사 세기 말부터 개성에서 인삼을 재배했다고 기록하였는데, 이 시기를 기준으로 산삼이라는 개념이 인위적 의미를 담고 있는 인삼과 분리되어 나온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산삼의 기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 한인 여러분들의 통증 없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미국에서 통증 치료를 가장 잘하는 성민산삼 한방병원의 서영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